안녕하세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겸 일타 강사 존코바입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 챕터죠. 오늘은 레퍼런스 어떻게 참고해서 그걸 내 걸로 만들어 갔는지 독학하는 방법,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봤어요. 이런 분들, 온라인 강의를 듣건 현장 강의를 듣건 오프라인 클래스를 듣건, 아 물론 제 건 좀 다르지만 결과물을 하나의 영상이나 모션 그래픽을 만들고 나면 어때요? 별로죠. 그 이유 중에 제가 지금 강의까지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상상만에 의해서 만들지 말고 늘 관찰하고 실제로 있는 것들을 참고해서 보고 만들어 보라고 했었죠. 그게 바로 레퍼런스를 참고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실물이 있는 걸 가지고 그걸 참고해서 만들어야 그만한 결과물을 끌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의 어떠한 시각적인 부분이 높게 차있지 않은 미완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상만으로 만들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인 작품의 수준까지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뭐 어떤 사물들, 뭐 제품 디자인이건 산업 디자인이건 뭐 자동차가 될 수도 있겠죠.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겠고요. 혹은 콘텐츠, 영상이나 사진이나 그래픽 디자인 같은 것들 전부 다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마케팅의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너무 신선하고 너무 새로운 것은 오히려 공감받지 못해요. 어느 정도 익숙한 상태에서 약간의 새로움이 들어가야 그게 더 공감을 이끌어내면서도 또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짜증나기 어렵죠. 이건 마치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걸 만들어 달라는. 그래서 실제로 이 오른쪽에 있는 제가 만든 모션 그래픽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컬러, 요런 스타일, 모션, 요런 걸 레퍼런스 참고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즉 지금 상태에서는요, 저도 마찬가지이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감각을 믿으시면 안 돼요. 잔인하지만 진짜입니다. 항상 늘 앞으로도 계속 유에서 유를 만들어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있는 거에서 새로울 유를 만드는 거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제작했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드는지 그 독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제가 지금까지 만든 모든 수많은 클래스 중에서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는 주제이긴 합니다. 일단 제가 만들었던 디자인 참견러의 모션 그래픽 마켓컬리 모션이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왔고 쇼츠 같은 경우도 거의 삼백만에 육박하는 조회수를 만들어냈죠. 그래서 댓글도 굉장히 많고 꽤 성공한 아주 짧은 모션 그래픽입니다. 거의 뭐 오 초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거 순수 창작이었을까요? 과연 그럴까요? 제가 아무리 십 년 경력이 되었다고 하지만 네, 답은 이미 정해져 있죠. 당연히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면 한번 낱낱이 들여다볼게요. 자, 일단 주제를 먼저 선정해야 됩니다. 모션 그래픽을 만들려면요, 뭐 삼 초건 오 초건 뭐 길어지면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아무리 짧아도 필요해요.
근데 이 주제는요, 뭐 내가 만들고 싶은 것도 중요하지만 상업적으로 연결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래야 포트폴리오의 활용성으로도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있는 브랜드죠. 마켓컬리라는 거. 아, 이거 너무 피피엘 해주나? <laughs> 그렇죠? 아무런 관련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보면 연락 줘. 이미 디자인 참견러라고 본인의 디자인을 도와주고 참견해달라는 사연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요걸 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이게 지금 기존에 있던 모션 그래픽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모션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키워드를 찾습니다. 키워드. 해당 주제나 제품 관련 키워드로 레퍼런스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가 있겠죠. 뭐 방금 본 것처럼 택배 상자가 오는 뭐 박스나 트럭이나 시점에 따라 isometric view라거나 혹은 뭐 영상에 관련된 타이틀, 뭐 모션 그래픽, 인트로 이런 키워드로 여기에 있는 핀터레스트, 뭐 비핸스, 드리블 같은 곳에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는 겁니다. 참고로 여기에 있는 사이트 세 개는요, 레퍼런스를 검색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미지를 찾았어요. 되게 많죠? 이미지도 있고 영상도 섞여 있습니다. 박스의 형태, 트럭의 쉐입, 혹은 뭐 색깔, 캐릭터의 느낌 이런 것들을 이 키워드를 통해 찾고요. 그 다음에 레퍼런스들을요, mood board, 색감이나 컬러나 모션 그런 무드에 맞게 정리를 합니다. 즉 카테고리별로 정리를 하는 거죠. 오브젝트, 뭐 상자나 트럭, 색감, 움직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레퍼런스를 그냥 쓰냐? 안 되죠. 그냥 쓰면 뭐예요? 모방, 표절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분해합니다. 혹은 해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만들고자 하는 스타일에 맞게 마음에 드는 부분들만 가져와요. 이 레퍼런스를 전부 다 써도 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 이미지 안에서 필요한 뭐 이 플립 같은 부분만, 이 디자인에서 필요한 이 캐릭터의 요 부분만 딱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해체를 시켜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색깔은 여기에서 오려냈고요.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이 영상을 어떻게 그대로 다 써요. 요런 빙글빙글 도는 느낌, 요렇게 상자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 요런 것만 베끼는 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있는 걸 분해해서 다시 새롭게 만들어내면 그건 뭐예요? 또 새로운 하나의 창의적인 결과물이 되겠죠. 자, 분해 다 했어요. 이제 뭐 해야 돼요? 다시 조립해야죠. 그래서 내가 활용할 부분들을 믹스합니다. 자, 요거 보면은 제가 사과랑 이런 당근과 그리고 상자를 합성한 거예요. 콜라주 형식처럼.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대략적으로 그려보는 겁니다. 이렇게 실체가 존재해야 돼요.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봤던 레퍼런스의 박스, 캐릭터, 이런 풀숲을 조립시킨 겁니다. 즉 뭐예요? 분해하고 다시 조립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분해하지 않으면요, 그냥 레퍼런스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비슷하게 혹은 베끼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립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만들면 안 되고요. 우리 지금까지 배웠죠? 그림, 디자인, 모션. 네, 약간의 스케치가 필요하겠죠? 지금 가져온 요런 조합된 레퍼런스를 가지고 이제 스케치를 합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흘러갈지 U에서 새로운 나만의 U를 만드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스케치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결과물이 이렇게 탄생하게 된 겁니다. 자, 어때요? 이렇게 새로운 결과물 일이 완성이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뭐 비슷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요, 생각보다 비슷한 게 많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디자인, 자동차에 있는 뭐 리어 램프, 헤드램프 비슷한 것들 굉장히 많아요. 물론 거기에서 정말 새로운 혁신적인 걸 만들어내면 물론 좋겠지만 이러한 하나의 연습 과정을 통해야지만 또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막 나는 이 세상에 없는 걸 만들겠어, 이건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아, 물론 천재는 일어날 수 있지만 지금 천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 않겠죠? 물론 저도 당연히 천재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거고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은근히 사람들은요, 비슷하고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 안에서 약간의 새로움이 더해진 걸 좋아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식이 뭐예요? 정말 유용하고 좋은 방식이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레퍼런스를 어떻게 한다? 키워드를 통해서 수집한다. 이걸 가지고 뭐예요? 레고처럼 다 분해를 합니다. 혹은 프라모델처럼. 그리고 뭐예요? 다시 그걸 내 입맛대로 조립, 끼워 맞추는 겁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수집, 분해, 조립. 자, 따라하세요. 했죠? 한 번 더 가볼게요. 지금은 디자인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움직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모션을 수집합니다. 뭐 유튜브, 아까 핀터레스트, 비핸스, 드리블, 레퍼런스 움직임들을 많이 찾아요. 그래서 저는 이 움직임들이 들어간 영상들을 하나의 폴더에 몰아넣습니다. 너무 많아지면은 정신이 없겠죠. 폴더별로 잘 정리해서 모으는 거고요. 실제로 제가 모았던 다양한 레퍼런스들입니다. 자, 지금 단계 뭐예요? 수집했죠. 여러분들 게임할 때 채집하잖아요. 초반 레벨 일일 때. 그 다음에 그걸 분해합니다. 제가 찾은 레퍼런스 파일이 카메라 앞에서 웅 줌아웃 되면서 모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임팩트 있게 팡 폭발하는 모션, 이 움직임을 참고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이렇게 오브젝트가 모이는 모션, 이 부분만 분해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조립해야죠. 그래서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분해됐던 모션들, 파일이 날아 들어오고 당근, 아까 사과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모션, 그리고 나서 웅 기를 모으다가 응집하다가 부들부들하다가 폭발하는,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결과물 두 번째가 나오는 겁니다. 어때요? 파일이 날라 들어오고 아까처럼 모이고 그리고 이렇게 막 부풀어 오를 듯 하다가 터지는 거, 분명히 조금 전에 봤던 레퍼런스에서 다 있었죠. 분해를 해서 이렇게 모은 겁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니까 되게 뚝딱 된 것처럼 들릴 수 있죠, 여러분들한테는요. 아, 역시 존코바는 뭐 천재야, 뭐 많이 해봤잖아. 아니요, 저도 이거 만들 때 하루 만에 만든 거 절대 아닙니다. 며칠 걸렸어요. 경력이 십 년이 된 저도 이 방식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 상상력이라는 게 항상 영감이 떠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며칠 계속 고민하고 레퍼런스를 찾고 분해하고 수집하면서 이렇게 하나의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어때요? 제가 지금 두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실제로 사용됐던 거. 첫 번째 보여드렸던 마켓컬리는 유튜브에서 활용이 되었고요. 지금 보여드린 이 모션을 조립한 건요, 실제로 상업적으로 활용이 되어서 광고로도 굉장히 많이 쓰인 어도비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레퍼런스를 활용해야 되지만 장단점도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이걸 활용하는 게 늘 정답만은 아닙니다. 일단 장점이야 지금까지 많이 말씀드렸죠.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지만 단점은 확실히 명확합니다. 약간 흔해질 수 있어요. 물론 본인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걸 분해하고 조립하는 거에 따라서 덜 흔할 수 있겠지만 많이 비슷한 모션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보면은 제가 각각 다른 레퍼런스 일, 이, 삼, 사 네 가지를 찾아온 겁니다. 근데 어때요? 다 비슷할걸요? 화면으로 빨려 들어가죠. 또 들어가요. 두 번째 거. 세 번째 것도 봐봐요. 또 빨려 들어갑니다. 자, 네 번째 거 또 볼게요. 또 빨려 들어가요. 빨려 나오죠. 뭐예요? 모션이 다 똑같아요. 근데 어때요? 디자인은 다 다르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모션 연출적인 게 비슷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이게 레퍼런스를 참고하는 거에 살짝 단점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훈련을 통해서 이 비슷함에서 더 멀어지기 위해 여러분들이 계속 노력하시다 보면 어때요? 익숙함에서 새로운 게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레퍼런스를 찾다 보니까 시간이 무한대로 걸립니다. 어느 정도 limit를 걸어 놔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레퍼런스를 찾다가도 천 개를 찾아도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어느 정도 내려놓을 필요도 있습니다. 나의 어느 정도 수준이 여기까지구나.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면서 한 스텝씩 이렇게 나아가야지 계속 레퍼런스만 찾고 있으면 답도 없습니다. 만들지도 않고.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을 때 생기는 일입니다. 나는 창의력이란 없는 걸까? 언제까지 참고해야 되는 걸까? 라고 하지만 이십 년이 된 분들도요, 항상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천재가 아닌 이상은 정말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대부분의 디자이너분들은 항상 참고했고요. 클라이언트 분들도 레퍼런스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항상 먼저 제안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이 지구상에 항상 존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면요, 이거는요 역시나 훈련이 필요해요. 계속 이렇게 레퍼런스를 참고하면서 훈련하다 보면은 새로운 창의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창의력은요, 제가 생각했을 땐 한 번에 막 빵 유레카 같은 느낌 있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 반복적인 훈련, 제가 드로잉 챕터부터 늘 말씀드렸죠. 관찰하면서 계속 훈련해 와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보고 느낀 것에서부터 계속 훈련을 해 나가야지 새로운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겠죠. 실제로 이런 아홉 시 뉴스 타이틀 제가 창의적으로 만들려고 했었지만 어때요? 사용되어지진 않았어요. 무언가 이렇게 기둥들이 솟아오르면서 세상으로 뻗어나간다는 걸 표현하려고 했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 새로웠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약간 분위기에 조금은 덜 어울린다라고도 얘기를 하셨고요. 하지만 너무 신선한 걸 시도해보고 싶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했어요. 물론 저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어느 정도 익숙함에서 새로운 걸 만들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런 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겁니다.
자, 마지막 표절. 어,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표절 같으면 어떡하죠? 너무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까요? 어디까지가 참고고 어디까지가 오마주인지 표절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객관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지를 봐도요. 어때요? 이게 저는 거의 레퍼런스를 참고했다라기보다는 표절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사실 만약에 여기에서 이게 가방이 아니라 다른 오브젝트였거나 혹은 인물이 아니라 어떤 다른 사물이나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면 이게 과연 표절이었을까요? 어느 정도 참고했거나 오마주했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선에 대해서 분명한 건 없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너무 개성이 또렷한 스타일의 디자인이 있죠. 혹은 artwork들 막 이거는 오! 너무 신선해. 완전 새로운 거야. 이런 경우는 이걸 참고했을 때는 약간의 모방이 될 수는 있습니다. 너무나 사람들이 본 적 없는 스타일을 그 사람이 그대로 비슷하게 만든 것 같을 땐. 하지만 스마트폰도 어때요? 지금은 대부분의 디자인이 똑같죠. 뭐 옷 같은 것들도 매년 너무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형태나 이런 것들은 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표절 같은 느낌을 주긴 어렵겠지만 완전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을 때 그걸 그대로 비슷하게 만든다? 이런 경우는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본인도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기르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최대한 내가 만든 것들이 기존의 레퍼런스에서 멀어져 있는지, 어느 정도 거기에 내가 지금까지 훈련했던 새로운 창의적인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신다면 새로운 여러분들만의 모션 그래픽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마지막으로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이 모션 그래픽을 여러분들한테 파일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가 몇 년 전에 만들었던 햇님이 튀어나오는 이러한 모션 그래픽입니다. 이걸 왜 제가 공유 드리냐면요, 이 분위기와 비슷하게 약간 여러분들만의 캐릭터나 어떤 스타일이나 색감이나 쉐입 같은 걸 변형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마지막 미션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실습 세 번 드렸죠? 드로잉, 디자인, 모션. 마지막 레퍼런스 실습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지금 이 형태로 이렇게 무언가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여러분들의 이런 닉네임이나 이름이 나오는 이렇게 모션으로 짧게 오 초짜리 정도의 모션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이런 거겠죠. 만약에 이게 햇님이 아니라 어떤 박스나 어떤 커피잔이 튀어나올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이런 공간이 아니라 어떤 우주 같은 게 될 수도 있겠죠. 우주에 우주선이 슉 나왔다가 뭐 돌아서 들어가거나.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상상력입니다. 제가 이걸 제안 드렸으면은 한번 이제 레퍼런스를 찾아보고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스타일로 수집을 해보고요. 분해하시고요. 조립을 해서 지금과 비슷한 스타일로 사이즈도 가로 이천삼백오십에 세로 천 픽셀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에 맞게 여러분들이 자기만의 스타일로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들어 보신 다음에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당연히 코멘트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들 나중에 다 편집해서 유튜브나 혹은 인스타그램에 제가 또 공유해 드릴 거니까 같이 한번 레퍼런스를 참고하는 거 말씀드렸죠? 훈련을 해야 한 스텝씩 올라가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예제 파일은 역시 제가 하단 더보기에 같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애프터이펙트 씨씨 이천이십삼 이상에서부터 여러분들이 파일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어떠셨나요? 오늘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독학하는 방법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지금 제가 공유드린 모션 그래픽 가지고 레퍼런스로 응용해 보셔가지고 만들어서 같이 한번 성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마지막 챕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코바였습니다.